그러면 켄타 씨는 한국어를 정식으로 어디선가 공부를 했어요?
네.
아니면 어떻게 한 거예요?
제가 목욕탕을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발음 진짜 좋은데? 와.
목욕탕 가면은 어르신분들이 많잖아요.
예.
거기서 많이 발음이나 그런 것들 많이.
목욕탕에서 어른들한테 배웠다고요?
네, 그 다 벗고 이렇게 탕에서 이렇게 하면서.
어, 그럼 어르신들이 그거 알아요? 아, 좋다. 아, 이거 알아요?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자,
커요. 뭐가 들었어요?
<laughs> 이게 너무 커요. 무겁고. 일단 뭐 핸드크림, 노트, 그리고 이렇게
핸드크림. 아, 공부하는 노트.
네, 공부하는 노트.
필통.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항상 이렇게 안경, 아 이거 있다. 이것도 있어.
그건 뭐예요? 보여줘봐요.
이게, 이게 속담.
속담?
네, 속담
네, 속담. 속담 배워요? 네, 한국, 한국 속담이에요.
책이라고 해야 되나?
왜 속담책을 갖고 다니세요?
속담. 뭐 예능에서 쓰면은 좀 더 캐릭터가 더 뭐 나오지 않을까 해서 뭐 항상 이렇게 갖고 다니면 진짜 시간이 될 때 바로바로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이것도 같이 가방 안에 넣고 다녀요.
그 한국 유학생 같은 모습이다.
그래. 그러네요.
발음이나 그런 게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제가 여기 노트에 받침이나 발음 어려울, 어려운 데 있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래도 아직 모자라요. 발음 때문에 뭔가 노래 집중 안 되면 안 되니까. 제 파트, 켄타 파트 녹음 끝났습니다. 일단은 무사히 끝났으니까, 잘 끝났으니까 이따가 좀 들어보고 수정을 하, 아, 수정하려고 합니다. <laughs> 진짜 진심 다, 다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하나하나 다 디테일하게 하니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이런 약간 좀 디테일한 것들이 다 이만큼 어렵다는 거죠. 진짜로 이게. 그래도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진짜. 성민이한테 조금 미안하기도 한데 그만큼 그런데 멋있는 노래가 되지 않을까요? 멋있는 곡이? 제가 요즘 공부를 하는데 한국어 능력시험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 단어 이렇게 있는데 그냥 단어를 외우, 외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며칠, 어제부터 새롭게 시작한 어, 공부법인데 이런 식으로 그 단어에 맞게 제가 문장, 문장? 아니 문장? 글, 글? 글을 생각해서 이렇게 쓰는 거야. 예를 들면 어, 가계부. 가계부라고 하면은 우리 엄마는 꼼꼼한 성격이라서 가계부를 매일매일 쓴다. 한 달에 얼마 돈을 쓴, 쓴, 쓴 건지 파악, 파악하기 위해 가계부는 꼼꼼히 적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세 개 오늘 가져왔는데, 근데 저희 짝꿍들은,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음,
제가 평소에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요. 그래서 아실 건데 제가 요즘 하는 공부 책입니다. 이게 그 단어장, 단어, 단어책?
음, 음,
단어책이고, 그 다음에 이게 그 한국 능력 시험 쓰기에 대한 책입니다.
음,
네. 이것도 사실 말하면 이게 팬분들이 주신 거예요. 이게 두 개. 네.
음,
이런 거를 매일매일 못하지만은 그래도 뭐 숙소 들어가면 하거나 뭐 이동 시간에 하거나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이 노트도 팬분들 아시겠지만은 그 뭐라고 했지?
켄타가 정말 오래전부터 쓰던 노트예요.
맞아요. 제가 그 오디션 프로그램 나왔을 때부터 썼던 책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보여드려도 돼요.
와우.
제가 항상 이런 단어를 적어서 보여요. 노래 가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제가 보통 예능, 한국 예능을 보면서 이렇게 배우거든요. 그래서 예능 보면서 모르는 단어 있으면 바로바로 적어서 이렇게.
음, 음,
음, 아, 그리고 뉴스 같은 것도 봐요.
음.
한국 뉴스 보면은 약간 어려운 단어가 많이 나와요.
맞아요. 저도 잘 못 알아들어요.
아, 그죠, 그죠. 그래서 그런 걸 일부러 보고 이렇게 적어요.
어,
정말 대단하죠, 켄타. 빨리 칭찬을 해주세요, 여러분.
내가 맨날 칭찬해.
아, 그니까요. 저는 칭찬을 해주셔야 제가 더 이뻐집니다, 여러분.
음. <laughs> 근데 맨날 막 검색하고 또 적고 이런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습관을 정말 잘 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도무지 영어 실력이 어떻게 늘어야 할지, 이렇게 해서 늘긴 하는 건지 고민이 돼요. 이럴 때 어떻게 자신감을 되찾고 기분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항상 자신감 뿜뿜인 상균 오빠와 해외 생활 선배인 켄타 오빠가 저에게 조언 한마디만 해주세요.
와, 이것도 정말 공감. 아, 일단 저도 똑같이 이렇게 경험을 해봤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말해줬는데 언어 공부는 끝이 없다. 꾸준히 계속 해야 된다.
켄타 지금 외국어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고.
말을.
그러니까 시, 그러니까 시력도 너무 부족해, 부족하고 뭐 발음 자체도 너무 부족해요. 저도 아직까지.
그래도 언젠가 갑자기 자신감이 생길 때가 와요. 뭔가를 해낼 때, 예를 들면 뭐 일할 때면은 미팅하면서 많은 분들 앞에서 발표를 했다, 다른 언어로 이걸 해냈다라고 생각하면은 그게 자신감이 되더라고. 다른 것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그 나라에 가서 운전면허를 땄다. 그게 쉬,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그런 하나하나가 조금씩 자신감이 되고, 현재 가는데 한국 사람, 한국 친구들이랑 있거나 절대 안 돼요. 저 친구도 한국에 와서 결국은 일본 친구들이랑 계속 만나고 놀고 하니까 안 늘어요, 한국말이. 그러면 안 돼. 그럼 왜 여기 왔어요? 한국말을 공부하러 여기 왔는데 왜 일본 사람들이랑 일본 친구들이랑 만나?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인생 선배가 해주는 말처럼 들리는 것 같아요, 제가 듣기엔.
제가 그랬으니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유학 가는 거는 돈도 많이 써야 되고, 근데 그게 의미가 없어지는 게 저는 너무 안까, 안타까워요.
맞아, 맞아.
열심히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